2025년 11월 13일 목요일 사무엘하 17장 통독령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흔들리고 사람의 계략은 교묘하지만 주님은 언제나 의인의 길을 지켜주시며 진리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도 다이처럼 위기 속에서 사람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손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게 하옵소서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교회가 이 믿음에 굳건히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무엘하 17장 아히도베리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고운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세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세가 압살롬에게 이름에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리야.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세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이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또 후세가 말하되 왕도와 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구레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홍무리 중에 며칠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폐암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낚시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알미니이다. 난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부엘세바까지 바닷가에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 이 다음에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랫사람 후세의 계략은 아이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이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라. 이에 후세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 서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사할까 하노라. 아니라, 그때 요나단과 아이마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애는 오겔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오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이마앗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서서 아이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 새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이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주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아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아드라가 나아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수리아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러 땅의 지인 지이라 다윗이 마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족 속에게 속한 라빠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라 사람 바르실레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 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덜해서 시장하고 고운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아멘. 사무엘하 17장은 다윗의 인생이 가장 위태로운 순간 중 하나입니다. 압살롬이 아이도벨의 계략을 따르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계략을 무너뜨리시고 다윗을 구하셨습니다. 인간의 지혜와 계획이 아무리 완벽해 보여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다윗은 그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했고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신앙의 심은 상황을 통제하는 데 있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의 순간에 인간의 방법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길을 열어주십니다. 믿음의 사람은 불안보다 기도를 선택하고 개선보다 순종을 선택합니다. 교회 부흥도 그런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세상은 불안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통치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해 공동체를 세우시고 세상을 감동시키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절망의 순간에도 주님의 섭리를 신뢰했던 것처럼. 우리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눈앞의 위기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믿게 하옵소서, 교회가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서게 하시며, 우리의 삶이 믿음의 증거가 되어 세상에 감동을 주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교회 위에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